이 세상을 사는 모든 사람들, 신앙을 가지고 있고 없고를 떠나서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 수많은 이 지구상에 약 70억이 넘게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데, 현재 이 사는 모든 사람들의 공통된 두 가지의 관심은 동일하다고 그래요. 믿음이 있든 믿음이 생활을 하지 않든 또 어느 나라의 어느 곳에 살든지 이건 동일한 두 가지가, 하나는 이 땅에 사는 삶을 본인이 행복하게 살고 원하는 삶을 살게 되고 건강하기를 원하고 자녀가 잘 되며 풍성한 삶을 누리며 살기를 원하는 것은 이 지구상에 있는 70억이 넘는 모든 인류가 원하는 바예요. 한 사람도 빠짐없이 동일하게 적용되는 겁니다. 건강하고 또 이 땅에 풍성한 삶을 살며 후손인 자녀가 잘 되는 축복을 받고 살기를 원하는 것은 동일하다고. 또 한 가지 동일한 것은 이 땅의 삶을 다 살고 난 뒤에는 저 아름다운 마지막 최후의 죽음을 어떻게 맞이할 것인가. 이 문제에 대해서는 모두가 노년 이후에 이 땅의 삶의 마지막을 어떻게 장식하며 세상을 마지막 아름답게 마무리를 할 것인가. 이것이 믿는 사람이든 안 믿는 사람이든 신앙이 있든 없든 어떤 종교든 공통 관심사가 두 가지입니다. 이 두 가지에 우리가 믿는 성경 하나님의 말씀은 이 두 가지에 대한 답을 세 가지로 정확하게 답변을 성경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가 뭐냐 하니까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셨다. 우주와 만물과 모든 하늘의 별과 달, 해, 별, 모든 우주에 있는 모든 것들은 마지막 인간에 이르기까지 다 하나님이 창조하셨다. 그래서 창세기 말씀에 보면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좋았더라. 마지막 인간을 창조해 놓으신 하나님은 하나님 보시기에 심히도 좋았더라. 하나님이 이 두 가지 답변에는 하나님이 창조하셨다는 게 첫 번째 답변입니다.
이것은 믿는 사람이든 안 믿는 사람이든 원하는 두 가지의 행복하고 건강한 삶과 마지막 이 세상의 아름다운 마무리를 하려면 첫 번째 성경은 하나님이 창조하신다는 것을 분명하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이 성경이 여기에 대한 답변이 뭐냐 하니까 믿음을 가져 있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에게 성경은 말씀하기를 그 믿는 자를 향하여 하신 말씀이 너는 내 것이다. 구별하셨다는 거예요. 내가 이 우주와 만물을 다 창조하고 그 지으신 이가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말씀하시면서 너는 내 것이라고 구별을 하셨다는 거예요. 이 구별된 삶. 사실은 이거 신앙을 오늘 가지고 있는 분들에게는 당연한 것으로 받아들이지만 그렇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왜 하나님이 선택을 하셔서 구별하셨는가, 여기에 대해서는 많은 의문을 가지기도 합니다. 또 저희 어머니 같은 경우에는 전통 한국 사회가 그렇지 않습니까? 신라 1000년, 고려 500년, 1500년, 20왕조가 서면서 성리학을 기초로 한 유교 중심이었지만 그러나 민간 세상에서 흘러가고 있는 여전히 그 신앙은 불교 문화가 자리를 잡고 있었어요. 그런 저희 집안에 아무도 예수 안 믿는 집에 제가 목사가 됐으니까요. 우리 어머니는 밤낮으로 처음에 제가 목사 되는 과정까지 지켜본 어머니는 두려움이 있었어요. 왜냐하면 집안이 혹시 예수를 믿기 때문에 신이 밖에가 뒤집혀질 것 같은 불안감이 있었다. 절대로 뒤집혀지지 않습니다, 여러분. 오히려 하나님이 복을 내려줘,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이 다 복을 내려주신다. 성경에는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우리 어머니의 두려움을 모르는 바는 아니었지만 하나님은 창조하실 뿐만 아니라 구별하여 선택하신 어머니가 늦게 세례를 받았습니다. 여러분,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라도 오늘 교회에 처음 나오신 분들 여러분에게 인간의 삶 전체를 주관하시는 이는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고 구별을 하셨다. 믿는 자와 믿지 아니한 자를 너는 내 것이라고 구별하셔서 너를 지으신 이가 너를 구속했고 너는 내 것이다. 이렇게 구별하셨다.
또 한 가지는 이 두 가지에 대한 답이 뭐냐 하시니까 바로 하나님이 인생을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끝까지 하나님이 아름답게 세상 끝날까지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잠언서 16장 9절 말씀에 보면은 계획은 인간이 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건 여호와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이 우리 인생을 이래 이래 이렇게 살도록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제 짧은 지나온 삶을 돌아봐도 하나님이 세상 우주를 창조하셨을 뿐만 아니라 구별하여 믿게 하실 뿐만 아니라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나 굉장히 기독교와 또 문화가 다른 세상에 살던 사람은 굉장히 생소할 수 있습니다. 저희 아내 같은 경우에는 5대를 믿는 집안의 여자입니다. 저는 아무도 안 믿는 집에 예수를 믿어 같이 이제 결혼을 했으니까요. 어머니나 아버지 생각에는 굉장히 두려움이 있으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전혀 다른 세계니까요. 근데 그 두려움이 시간이 지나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축복하시는 것을 보게 하신 하나님. 저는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신 그분은 창조해놓고 다 버리신 것이 아니고 끝까지 인도하고 계신다는 걸 성경이 말씀합니다. 너를 조성하신 이가 너와 함께하며 너를 인도한다. 이 하나님이 어떻게 인도하셨냐 하니까 물 가운데 불 가운데도 절대로 물이 침범하지 못하게 할 것이고 불이 사르지도 못하게 할 것이다. 이것은 인간의 세상에 가장 필요한 게 뭐죠? 물은 하루도 없으면 살아가기가 힘든 것이 물입니다. 마셔야 되고 또 물을 사용하며 사는 것이 인간입니다. 그래서 모든 큰 대도시는 강을 끼고 있습니다. 물이 인간에게 가장 필요한 것인데 동시에 물은 잘못 다루면 물이 재앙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바다에 저 가만히 있던 저 바다가 쓰나미가 올 때 보니까 어마어마하게 해서 육지로 넘어오니까 재앙이 돼서 다 죽어버립니다. 엄청난 재앙으로 오게 된다고요. 또 때로는 생각지도 아니하는 물이 그냥 넘쳐서 홍수가 날 때 많은 사람들이 피해를 입습니다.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하게 하나님이 내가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동시에 불이 사르지 못한다. 불도 우리 인간에게 가장 필요한 것입니다. 불이 있으므로 인류의 문화가 발전되었고 생으로 먹지 않고 화식에서 먹게 되고, 불이 있으므로 밝은 세상을 사는 거예요. 만일에 지금 전기가 나갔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전혀 딴 세상 됩니다. 마이크도 안 되고, 예? 전기가 꺼졌고 보이지도 않고 음식도 만들 수도 없고 자동차도 못 가고 전철도 못 가고 에너지 되는 비행기도 못 뜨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원시 시대로 한순간에 불이 없는 세상은 전기가 만일 나간다, 불이 없어진다, 원시 시대로 돌아간다. 불이 너를 사르지 못할 것이다. 반드시 필요하지만 화재 현장 한번 보세요. 불이 나면 그것이 재앙으로 바뀝니다. 물은 반드시 통제할 수 없을 때, 물과 불을 통제할 수 없을 때는 그게 재앙이 되는 거예요. 물과 불을 통제할 수 있을 때는 그것이 인간의 삶에 가장 소중한 것으로 바뀌는데, 물이 너를 침범하지 못할 거다. 불이 너를 사르지 못할 것이다. 이렇게 하나님이 인도하신다는 겁니다. 오늘 주의 말씀을 듣는 모든 여러분들에게, 성도 여러분과 모든 삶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두 가지의 명제에 대한 세 가지의 마지막 답변이 인도하시는 하나님이 절대 보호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이 성경의 배경이 되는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으로 끌려갔다가 다시 돌아오실 때 들려주셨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조금도 변함이 없어요. 하나님의 약속은 어제나 오늘이나 조금도 변함이 없으신데 항상 문제가 되는 건 뭐냐면 인간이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질 때 문제가 되는 거예요. 본인은 하나님과 멀리 있는 것을 스스로가 깨닫지도 알지도 못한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로 바벨론으로 끌려갔다가 저들은 희망이 없는 세상을 만났습니다. 그때 그들은 간절히 하나님을 찾기 시작했어요. 이게 바벨론 역사입니다. 끌려가서 70년 동안 포로 생활을 하면서 간절히 하나님 앞에 구했더니 하나님의 약속이 70년 만에 전혀 생각지도 않는 바사왕 고레스를 일으켜 바벨론을 멸망시키고 본토로 돌아가라는 명령을 내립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무슨 독립운동을 해가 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그 뒤에 역사에 개입을 하신 거예요.
저는 지금 우리 민족이 가장 중요한 시기에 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구한말에도 그랬고 지금 민족사에 없는 중요한 문제들이 왔다 갔다 하는데 정신 안 차리면 한순간에 와해될 수도 있고 한순간에 민족의 새로운 전기가 마련될 수 있는 중요한 시점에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러한 상황에 주어진 것처럼 똑같은 상황이 우리 지금 이 시대 한반도에서 벌어지고 있다. 기도해야 할 줄을 믿습니다. 정신 차려야 할 줄을 믿습니다. 정치, 경제, 안보 모든 것도 결국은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지켜주셔야 이게 가능하다. 여기서 하나님께서 오늘 제일 첫 번째 하신 말씀이 뭐냐 하니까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다. 구별하셨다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을 결국 바벨론 포로에서 끌고 와서 저들에게 다시 이제 하나님의 백성 되는 것을 훈련하며 지키시는 거예요. 그런데 이 오늘 본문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대저 나 여호와 네 하나님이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요 네 구원자임이라. 내가 애굽을 너의 속량물로 구스와 스바를 너를 대신하여 주었노라. 뭔가 이게 그냥 된 게 아니고 대신하여 지불했다는 거예요. 대신. 이 대신하여 지불했다는 것은 지금 오늘 본문을 확대 해석하면은 애굽, 구스, 스바를 대신하여 준 것은 예수의 십자가의 보혈의 은혜로 우리가 구원을 받아. 누군가가 대신해서 속량물 대신 갚았다. 대신 주었다. 기독교가 이야기하는 오늘 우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의 대속하심으로 말미암아 오늘 저와 여러분이 구원을 받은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로 그것을 깨달았을 때 하나님 앞에 감격하는 사람들이 되었고 진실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속량물로 주셨다. 여기 내려가 보면 선교사들이 쭉 이제 그림도 사진에 있는데 우리 본당에서 여러분 3층에서 2층으로 내려가면 보면 왜 선교사들이 저렇게 이 구한말에 조국 대한민국은 너무나 가난하고 열강의 소나기에서 이쪽 저쪽 어디 마음 둘 데 없는 가난하고 헐벗었고 배운 거 없고 여기에 왜 저 좋은 당시에 미국 땅, 캐나다 땅, 호주, 영국 이 선교사들이 왜 들었을까요? 예수의 생명의 복음을 듣고 나니까 땅끝까지 가서 복음을 전하라는 주의 말씀에 저들이 가슴이 뜨거워져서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하려고 이 희망 없는 조국 대한민국 당시 조선 땅에 온 거예요.
이 조선 사람은, 여자들은 이름도 없었어요. 너무 가난해요. 가진 거 없어요. 열강이 와서 마음대로 해도 지킬 국방력도 없어요. 이때 선교사들이 왜 왔느냐 하면 주님 앞에 빚을 갚으려고 온 거예요. 저 아래 한번 보십시오. 제일 먼저 와서 학교를 세웠습니다. 아마 여기 여러분 가운데도 미션 학교 출신들이 있겠죠. 값없이 학교를 세웠다. 병원을 세웠어요. 얼마나 많은 돈이 들었겠습니까? 병원을 세웠다. 저기 지금 연세대학교 병원이 세브란스 병원, 세브란스 씨라는 사람이 처음에 선교사 이야기 듣고 조금의 헌금을 합니다. 다음 보고를 들으니까 수많은 조선 사람들이 병원에 치료받고 나음을 입었다는 이야기를 듣고 세브란스 씨가 나머지 금액을 전부 헌금합니다. 그래서 저 연세대 병원이 세브란스 병원. 수많은 사람들, 전주예수병원, 전국에 세워져 있는 기독교 병원들이 처음 우리나라는 거의 전무한 상태이기 때문에 학교, 고아원, 양로원, 전부 지금 병원, 첫 출발은 다 기독교 복음을 전파할 목적으로 선교사들이 목숨을 걸고 이 땅에 들어와서 수많은 고난과 역경을 왜 견뎠냐는 거예요. 이것은 속량물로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희 교회도 이제 하나님 앞에 받은 은혜 빛을 갖기 위해서 방글라데시로 선교사를 파송했습니다. 여러분 가서 보면 정말 이야, 인간이 이렇게도 사는구나 하는 열악한 환경에 있는 동네를 한번 들어가 보세요. 눈을 감을 수밖에 없어요. 지금 거기 학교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가 전적 서포트를 하고 있습니다. 또 저 아프리카 우간다 땅에 지금 선교사를 보내놨습니다. 그 안쪽으로 들어가 보면 정말 상상할 수 없는 일들을 우리 선교사들이 가서 지금 열심히 열심히 일을 하고 또 복음을 전합니다. 제가 갔을 때 그 학교에 근무하는 우리로 하면 기간제 교사에 해당하는 모세 소원이 뭐냐? 염소 두 마리 사는 거예요. 염소 두 마리 사서 고향에 가서 키워가 이거 해가지고 뭘 하겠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 이야기를 듣고 제가 너무 좀 마음도 아프고 해서 가져간 돈을 주려고 꺼내려니까 우리 선교사님 못하게 하더라고요. 목사님, 만일에 돈을 주기 시작하면 저들은 신앙도 믿음도 내일도 다 포기하기 때문에 스스로가 자립하도록 기다려야 합니다.
열악한 환경에서 저들이 상상을 초월하는 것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선교사들이. 우리 명문교회도 빛을 갖기 위해서 주님이 이 땅에 보내신 이 은혜를 갖기 위해서 아프리카 땅으로, 방글라데시로, 인도의 꼴카타 지역에 불가촉 천민들 한 번도 복음을 들어본 적이 없는데 거기에 네덜란드 선교사가 100년 전에 와서 선교했던 그 자리에 가서 우리가 교회를 3개나 세웠습니다. 저는 더 많이 해야 한다고 믿습니다. 신학교 겸에 거기를 세웠고 수많은 돈을 투자하고 있습니다. 만일 이거 악기가 딴 거 한다면 엄청나겠지만 나는 더 보내야 한다고 믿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빛을 갚아야 한다. 또, 예? 방글라데시, 아프리카 우간다, 또 이제는 불가리아까지. 저 불가리아에 이번에 꼬이나레 교회 지금 교회를 세우고 있습니다. 돈을 다 줬고 지금 건축 완료 며칠 뒤에 보고되게 우리가 헌당 예배를 드리러 가는 겁니다. 왜 할까요? 유럽이 점점 이슬람화되고 있습니다. 근데 막을 수 있는 것은 유럽 사람인데 그 중에 특히 집시들, 인도계 계통 백인과 혼혈되어 있는 사람이 자그마치 8천만 명입니다. 이들을 훈련시켜서 신학교에서 훈련시키고 교회를 세워서 유럽에 남아는 이슬람을 막고 저들에게 예수의 복음을 다시 확대 재생산하기 위해서 지금 불가리아에 단독 선교사를 보내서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영국에 지금 양성우 선교사, 영국에 지금 저기에는 영국이 우리나라에 복음을 전했던 곳입니다. 점점 저기는 황폐화되고 청년들이 마약을 찌르고 별의별 일이 있으니까 저것도 마찬가지로 이슬람이 온 세상에서 몰려오니까 방어하고 저들을 교육하기 위해서 거기도 선교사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왜 하는 거죠? 속량물로 주신 주님 앞에 여기 지금 값없이 와서 모든 선교사들이 한국을 위해서 희생하고 봉사했기 때문에 조국 대한민국이 오늘 굳건하게 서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또 이 주의 말씀을 들으며 여러분의 가슴이 뜨거워지기를 축복합니다. 어떤 연유로든 이 자리에 오셨지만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셔서 계획하고 있는 계획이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과 모든 삶에 하나님이 계획하고 계시는 것은 섬세하십니다. 누차 말씀드렸지만 저는 믿는 가정도 아니고 아무도 예수 안 믿는 가정의 목사가 되리라는 꿈에도 생각하지 않았는데 하나님이 성령을 부으셔서 저를 부르시고 이 일을 진행하게 하시던 하나님. 제가 5대를 믿는 우리 집사람하고 만나서 첫 번째 깨달은 것이 나하고는 너무 다르다. 이거.
성격부터도 다르고 환경도 다르고, 저 집은 딸 여섯에 아들 하나, 우리 집은 아들 여섯에 딸 하나, 전혀 상반적이고, 저는 성격도 급하고 강하고 직설적이고 빙빙 돌려서 하는 말하고는 질색이 있는 그대로 모든 것 있는 그대로 공개하고 있는 그대로 합니다. 우리 집 사람은 오래오래 생각하고 신중모드고, 아니 다 달라요. 여러분 어떨까요? 자기하고 같은 사람을 좋아할까요? 다른 사람을 좋아할까요? 같은 사람 안 좋아해요. 성질 급한 사람 둘이 붙여놓으면 맨날 싸워요. 성질 느긋한 사람끼리 있으면요, 하루 종일 가도 말 한마디도 안 해요, 서로. 그런 사람은 정말 살기가 곤란해요. 그러니까 아주 힘들어요. 그러니까 사람은 꼭 자기하고 다른 사람에게 매력을 느끼고 하게 돼요. 교회 안에도 그렇습니다. 여러분, 기관에도 뭐 구역에도 성격 비슷한 사람이 있으면 맨날 다투고 싸워요. 교회라고 별거 없어요, 여러분. 그래 앉아 있어도 내가 다 알아요, 여러분. 다 싸운다니까요. 남자들끼리 남전도에 왜 싸운지 아세요? 자존심 때문에. 그 알량한 거 아무것도 아닌 자존심. 너가 나한테 그런 말 했지? 한번 두고 봐. 이래가지고 이 남전도에는 이래가 자존심 때문에 시끄러워요. 웃지 마세요. 여전도에는 시기해가 시끄러워요. 서로 시기 질투해가 저게 언제부터 뭐 이래가지고 하루도 편할 날이 없어요. 그런데 한 가지로만 통일이 될 수 있어요. 우리는 다 예수 믿는 사람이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다. 하나님 사람 된 것을 확신할 때는 이 모든 걸 다 내려놓을 수 있어요. 우리 다시 오늘 추수감사절에 처음 교회에 오신 분도 계시고 이렇게 초대받아 오신 분도 계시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미 예수를 믿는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지음을 입었다. 내 영광을 위하여 지었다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새기면서 금년 추수감사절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사는 삶이 복되고 축복된 그런 생애가 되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